제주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소재 태흥 삼리 사무소 남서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일대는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숙박시설, 전 등이 혼재하는 해안가 인근 주택 및 농경지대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인근의 버스 정류장, 일주도로 및 해안도로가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사정은 무난합니다. 제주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이오일 단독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남원읍 태흥리 이천십일 다시 삼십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팔억 사천칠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년 구월 십일일, 청구 금액은 오억 오천이백십만 팔천구백십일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백이십사 점 육삼 제곱미터, 육십칠 점 구오 평, 대지 면적은 오백구십오 점 이 제곱미터, 백팔십 점 영사 평입니다. 금회 첫 매각이며 최저입찰가는 팔억 사천칠만 삼천이백 원이며 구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제주지방법원 제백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삼억 칠천오십이만 천육백 원, 건물감정가는 사억 육천구백오십오만 천육백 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경관보전지구 삼 등급, 생태계보전지구 오 등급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인접도로와 대체로 등고평탄한 세장형의 토지로서 공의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폭 약 팔 미터 내외의 단지 내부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십구년 오월, 지상 이 층의 건물 이동이 일괄 매각입니다. 공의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이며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보일러에 의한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